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두산중공업의 유상증자 영상을 봐주신 분들이 많으셔서 오늘 영상을 한 편 더 준비했는데요. 어제까지가 두산중공업의 유상증자 참여를 위한 보유 기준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후 유상증자는 어떤 프로세스가 남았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두산중공업은 어제까지 보유를 해야만 유상증자 신주인수권을 받으실 수 있었는데요. 신주인수권이 부여가 되었지만 반대급부로 오늘 권리락이 있었습니다. 주가는 이만 팔백 원으로 하향 조정되었는데요. 어제 종가 대비 칠백오십 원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일 차 발행가액도 확정되었는데요. 만 육천 원입니다. 원래 두산중공업은 신주를 만 팔천백 원에 발행하려고 했는데 최근 주가가 하락하면서 약 이천백 원 하락된 만 육천 원으로 일 차 발행가액이 확정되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는 권리락도 발생을 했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시는 두산중공업을 전량 매도하시더라도 기보유 수량에 따른 신주인수권은 부여가 됩니다. 배정 비율이 영 점 일이칠 주인데요. 천 주를 보유하고 계신다면 신주인수권으로 백이십칠 주를 받게 됩니다. 그럼 남은 유상증자 프로세스를 볼까요? 화면 보시는 다섯 단계가 남았는데요. 단계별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월 이십일일에 신주인수권이 두산중공업을 보유하고 계시는 증권사 계좌 잔고에 입고됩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일일 금요일부터 이십칠일 목요일까지 오 거래일 동안 신주인수권을 사고 팔 수 있는데요. 보유 수량을 더 이상 늘리기가 싫다면 신주인수권을 매도하셔야 될 것이고요. 또한 유상증자로 발행되는 신주를 더 받고 싶다면 이때 신주인수권을 매수하시면 됩니다. 신주인수권을 거래하는 메뉴는 증권사마다 상이하지만 보통 주식 주문 메뉴 중에 따로 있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잘 못 찾겠다면 신주인수권 주문 이런 형태로 검색을 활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신주인수권 매매는 앞서 말씀드렸던 기간의 주식시장 매매 시간 내에서 주식 거래와 같은 형태로 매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 매수와 매도 호가가 주식 주문처럼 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시세는 현재 주가에서 유상증자 가격과 약간의 프리미엄을 뺀 가격이 신주인수권의 시세가 되는데요. 결국 신주인수권을 사는 목적은 더 가격이 낮은 유상증자로 신주를 받아서 차액을 확보하려는 목적이거든요. 그러므로 신주인수권의 시세가 적정한지를 한번 따져보시고 오 거래일 동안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월 팔일에는 최종 유상증자 단가가 확정되는데요. 발행가액이 확정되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일 차 발행가액의 만 육천 원과 이 차 발행가액 중 낮은 금액이 유상증자 단가로 확정되는데요.
이 차 발행가액은 이월 칠일 기준 종가와 이월 칠일 기준 일주일 평균 주가 중 낮은 금액에서 할인율을 이십 퍼센트 적용하면서 이 차 발행가액으로 확정합니다. 말로 설명드리는 것도 어렵기 때문에 포인트만 말씀을 드릴게요. 두산중공업의 현재 주가보다 이월 초 주가가 더 낮다면 이 차 발행가액이 일 차 발행가액보다 낮게 확정됩니다. 그럼 유상증자 단가는 만 육천 원보다 더 낮아질 수 있고요. 반대로 현재 주가보다 이월 초의 주가가 더 높다면 유상증자 단가는 만 육천 원으로 확정되는 겁니다. 어떻게 되었던 만 육천 원 이상으로 유상증자 단가가 높아질 확률은 낮은데요. 하지만 확률이 낮은 것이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유증단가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청약일 전 삼 거래일부터 오 거래일의 평균 주가가 사십 퍼센트 할인율을 적용한 주가보다 더 높다면 이 가격이 최종 발행가액으로 확정됩니다. 말이 어려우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쉽게 보면 구주주 청약 전 일주일 평균 주가가 약 삼만 원이었다고 가정한다면 이 주가에서 할인율 사십 퍼센트를 적용한 주가는 육십 퍼센트를 곱해준 금액, 즉 만 팔천 원이 됩니다. 만 팔천 원은 일 차 발행가액인 만 육천 원보다 높죠. 그래서 최종 유증단가는 만 팔천 원으로 확정될 수 있는 겁니다. 왜 이 부분을 말씀드리냐면 두산중공업은 이번 유상증자로 일조 오천억 원을 조달하면서 채무도 상환하고 신사업을 준비하는 데 활용할 계획이었는데요. 유증단가가 낮아지면서 현재 약 천칠백억 원 정도 조달금 규모가 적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회사가 수주공시나 호재 뉴스 등을 구주주 청약하기 전인 일월 중순부터 조금씩 풀어내면서 주가 상승을 유도할 수도 있는데요. 말씀드린 부분은 가정이기 때문에 별 다른 뉴스가 없이 약 일조 삼천억 원만 조달하는 것으로 유상증자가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황에 맞추어 현명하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유상증자의 클라이막스인 구주주 청약을 하는데요. 이월 십일부터 십일일 이 일간 신주인수권을 보유한 증권사에서 청약하시면 됩니다. 유상 청약을 하는 메뉴도 따로 있습니다만 찾기 힘드시다면 검색을 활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신주인수권 수량의 이십 퍼센트를 초과 청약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초과 청약할 때 소수점은 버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청약할 수량만큼의 증거금을 예수금에 입금을 해두시고 청약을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청약 가능 시간은 주식 거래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 볼까요? 제가 신주인수권을 백 주를 보유하고 있고 유증단가가 만 육천백 원이라면 저는 초과 청약분까지 감안해서 백이십 주를 청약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약 백구십삼만 원을 예수금에 입금하시고 청약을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초과 신청했던 수량은 청약 수량이 미달되는 경우에는 배정이 됩니다. 그래서 초과 신청한 수량이 배정이 될 수도 안 될 수도 있는데요. 배정이 되지 않는다면 청약의 증거금은 추후에 환불되게 됩니다.
그리고 구주주 청약이 끝나고 나면 다음날 청약 결과를 공시를 하는데요. 유상증자 발행 수량보다 청약 수량이 초과가 된다면 그대로 유상증자 청약은 종료됩니다. 하지만 청약 신청 수량이 적어서 미달이 나온다면 일반 공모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일반 공모는 일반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미달 수량에 대해서 청약을 받게 됩니다. 일반 공모도 이 일간 청약을 합니다. 이월 십오일과 십육일인데요. 구주주 청약에 참여했던 기존 주주분들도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구주주 청약과의 차이점은 청약을 신청할 수 있는 증권사가 화면 보시는 지정된 증권사만 가능한데요. 그러므로 이 증권사 중 하나라도 계좌가 있어야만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공모는 청약 수량에 따른 경쟁률에 따라 배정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인기 있는 종목들은 경쟁률이 오백 대 일이 넘어갑니다. 오백 주를 청약해야 한 주를 배정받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 공모 청약에 참여하고 싶다면 원하시는 청약의 수량만큼 증거금을 예수금에 넣어두시고 청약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산중공업은 약 열 개의 증권사가 일반 공모를 진행하는데요. 일반 공모는 어차피 모든 증권사의 청약 신청 수량을 합산해서 통합 배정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정된 증권사 중 아무 곳이나 청약하셔도 결과는 같으니까요. 증권사 여러 군데 비교를 하시면서 경쟁률 낮은 곳에 청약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모가 끝나고 이 일 뒤인 이월 십팔일에 청약에 참여해서 배정된 수량을 제외한 나머지 증거금이 환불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신주는 삼월 사일에 나의 주식 계좌로 입고되면서 유상증자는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상장일을 포함한 삼 영업일 전부터 권리 공매도를 통해서 미리 매도를 할 수 있는데요. 그러므로 삼월 사일이 상장일이므로 삼월 이일 수요일부터는 권리 공매도가 가능합니다. 권리 공매도 메뉴도 따로 있으므로 검색을 활용하시는 게 편하시겠죠. 그리고 모바일에서는 권리 공매도가 되지 않는 증권사도 간혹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많은 분들이 이 권리 공매도로 미리 매도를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작 유상증자의 주식이 상장하는 당일에는 주가가 조금 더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권리 공매도로 미리 매도를 하는 게 좋은 것이라고 장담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두산중공업의 남은 유상증자 프로세스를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는 이천이십이 년도가 시작되죠. 이십이 년도도 증권시장은 불투명하다라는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다들 성공 투자하시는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